저 방금 가위 눌렸어요. <laughs>
팡팡 방송 유튜브.
안녕하세요, 뷜랑입니다. 여러분은 가위에 눌려보신 적이 있나요? 솔직히 저는 한 번도 안 눌려봤어요. 아 진짜 난 눌려보고 싶어서 막 가위 눌리는 방법도 찾아보고 그랬었는데 그냥 안 눌리더라고. 그래서 약간 좀 미신 같기도 하고 저는 안 눌리는 체질인가 보다 하고 그냥 살았는데 가위 눌리는 거를 경험할 수 있는 게임이 있다고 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파랄지스.
개소리야!
Paralysis.
비슷하네, paralysis. 어쨌든 마비라는 뜻의 인디 무료 게임입니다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겁먹지 마세요. 저와 함께라면 공포는 없으니까요. Paralysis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. 이 게임은 큰 소음과 이벤트가 있습니다. 헤드폰과 어두운 상태에서 플레이하십시오. 연기해줘야 돼. 히요. What's going on? 움직일 수가 없어. 아, 나의 눈이라도 움직여봐야겠다. 오, 지금 눈동자만 굴리고 있어요. 아, 여기는 내 침실처럼 보이는데? 실제로 가위에 눌리면은 몸이 안 움직여진다더라고. 내가 꿈꾸고 있는 건가? 어? 뭐야? 아! 어! 뭐지? What the hell? 뭐야? 도대체 방금 뭐야? 뭐야? 잘못 봤나? 어. 노랫소리. 뭐야? <laughs> 오지마! 오지마! 뭐지? 가면인가? 너무 가까운데? 지금 난 못 움직인다고. 오. 또 꿈인가? 아씨. 아, 진짜. 이게 가위 누르면은 움직여. 난 움직여야 돼. 불빛이 필요해. 씨. 오케이. 광클. 귀신이 근데 <laughs> 귀신이 뭔가 안 무서운데? 뭐야? 어? 뭐야, 나 왜 떠 있어? 아, 움직이는 거구나. 뭐지 이게?
어, 뭐야? 어, 또 누워있어? 뭐야? 왜 난 다시 돌아온 거지? 이런. 아, 씨, 또 움직일 수가 없네. 아, 더럽게 어두워. <laughs> 왜 이래, 왜 이래. 아씨, 넷플릭스 봐야 되는데. 아! <laughs> Wiggle wiggle wiggle. 뭐 어쩌라고. 뭐 클릭하는 건가? 꺼져! 어, 움직이는 것 같은데? 아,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. 오케이! 떨어뜨렸다. 어? 넌 두렵니? Yes! 난 너가 알람, 너의 방 코너에 알람이 있어? 보이냐고? No. 확실해? 다시 봐. No! No! Surprise! No! No! 어, 뭐야? 너 즐겁니? No! 난 너가, 아씨, 깜짝이야. <laughs> 뭐야 이게? <laughs> 뭔데? <laughs> 어, 뭐야? 일어섰다. 아, 다시 돌아온 거네. 하나도 안 무서운걸? 이거 다시 반복 같은데? 아, 다시. 이 빌어먹을 가위에서 탈출해야 해. 왜? 움직일 수 없당. 어? 뭐지? 누구슈? 누구슈? 어, 문 열린다.
뭐야? 누구야? 문 닫힌다? 아닌가? 더 열렸어, 더 열렸어. 발자국 소리만 나. 오지 마세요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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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보이지 않아. 내 별명이 뭔지 알아? I see you. 네. 네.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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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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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야, 벽, 천장에, 천장에. 곱등이 들었어, 곱등이. 아! 뭐야, 뭐야, 뭐야. 감자 뭐야, 이거. <laughs> 아니, 가까이 오면은 <laughs> 왜 이렇게 안 무섭냐? 웬 광클, 광클. 가까이 오면 왜 이렇게, 역시 인생은 멀리서 보면 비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희극인가? 반대인가? 또 일어났다. 노트북 살려줘. 저 불을 켜야 다시 침대에 눕는 건가? 오! Finally! 끝났다. 집이야. 내려가서 물 좀 마셔야지. 어? 뭐야? 잠깐 기다려. 정말 끝났다고 생각해? 어! No. 뭐야? 진짜 끝났네? 뭐 이렇게 짧아? <laughs> 네, 뭐 인디 무료 게임이라 그런지 금방 끝났지만 컨셉은 괜찮네요. 가위 눌리는 거를 이제 좀 게임화 시켰다는 거가 좀 더 이제 업데이트가 될란지 모르겠지만 컨텐츠가 좀 추가되고 귀신들이 좀 더 다양해지면 훨씬 괜찮은 게임이 될 것 같다는 희망이 품어지는 그런 것이 보이는 미래입니다. 지금까지 뷜랑이었습니다.
가위 조심하세요. 즐거운 한 가위 되세요. <laughs>